건강이 최고야. 행복 마을에 사는 씩씩한 여섯 살 장군이는 일요일 아침 싱글벙글 웃으며 벌떡 일어났어요. 오늘은 할머니, 할아버지들이랑 맛있는 점심 먹는 날이야. 야호. 장군이는 싹싹 얼굴을 씻고 청반 바지랑 하얀 티셔츠를 멋있게 차려 입었어요. 내가 제일 멋져 하며 거울 앞에서 머리도 슥슥 빗었어요. 아빠 차를 타고 부릉부릉 십오 분 달려서 도착한 곳은 바로 서호중식당. 거기엔 커다란 만리장성 그림이 멋지게 그려져 있었어요. 조금 기다리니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활짝 웃으며 오셨어요. 장군이는 후다다닥 뛰어가서 할머니 품에 쿵 덥석. 엄마가 식탁배를 누르자 웨이터 아저씨가 오셔서 바삭바삭 튀긴 새우, 쫄깃쫄깃 오징어 볶음, 달콤한 탕수육, 새콤달콤 망고까지 먹음직스러운 음식들을 맛있게 차려주었어요. 장군이는 앞접시에 음식을 담아서 냠냠, 쩝쩝 한 입 두 입 맛있게 먹었어요. 우와, 짜장면도 게살볶음밥도 최고야. 하지만 밤 열한 시쯤 장군이는 으윽으에 배가 아프고 속이 울렁거려 음식을 토하고 말았어요. 새벽 다섯 시에도 또 꾸르륵 으에. 아침이 되자 엄마와 아빠는 출근하고 외할아버지가 장군이를 돌봐주러 오셨어요. 장군이는 힘없이 말했어요. 할아버지, 배가 아파요. 약손 해주세요. 그러자 외할아버지는 양손바닥을 문질러 비비빅 따뜻하게 만든 다음 장군이 배를 조물조물 슥슥 문질러 주셨어요. 조금 지나자 장군이는 푸푸 응가를 하고 나서 아이 시원해 하고 방긋 웃었답니다. 그리고 장군이는 할아버지와 함께 아동병원에 가서 의사 선생님께 진료를 받았어요. 음, 장군이는 어제 음식을 너무 많이 먹었구나. 이제부터는 천천히 골고루 먹도록 해요. 그리고 집으로 돌아온 장군이는 흰 죽만 호로록 호로록 먹고 오늘은 아파서 어린이집에 가지 않았어요. 대신 외할아버지랑 베란다 화단에 차르르 물도 주고 블록쌓기놀이도 하고 무지개 그림도 그리고 책도 재미있게 읽었어요. 저녁이 되자 장군이가 말했어요. 건강하려면 욕심내지 말고 천천히 먹고 손도 깨끗이 씻고 일찍 자야겠어요. 외할아버지는 미소를 지으시며 그래, 우리 장군이는 이제 건강 지키는 멋진 어린이가 될 거야. 라고 하셨어요. 그날 밤 장군이는 건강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생각하며 포근한 이불 속에 들어가 스르르 잠이 들었어요. 오늘 하루도 참 소중했어요.